포이멘 칼럼. 십자가 달린 예배당만이 교회인가?
오늘은 복음서원 발간 소책자 교회에 대한 질문과 답변을 요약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주의 회복이란 무엇인가? 회복이라는 말은 이미 잃어버린 바 된 것을 다시 얻는 것을 의미하며 어떤 것을 원래 상태로 복원하는 것을 말합니다. 타락한 기독교로 인하여 망가진 교회를 하나님께서 원래 상태로 회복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교회가 타락되었기 때문에 본래의 교회 상태로 회복될 필요가 있습니다. 교회에 대한 우리의 이상은 현재의 상태나 전통적인 관습에 지배되지 않고 성경 말씀의 기준에 따릅니다. 우리는 교회에 대한 신약의 계시를 현재 교회가 실천해야 할 기준으로 삼습니다. 주님의 회복은 20세기부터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그 시작에 대한 정확한 날짜를 정하기는 어렵지만 편의상 종교개혁이 일어난 때로 정합니다. 16세기 종교개혁 이후 회복은 계속 진행되어 왔습니다. 18세기 보헤미아 지방의 진센돌프가 인도하는 초기 교회 생활의 회복이 있었습니다. 19세기 초 영국 플리머스에서 형제의 교회가 세워졌고 그들은 성직자 계급제도를 제외시켰으며 성경의 풍성한 진리들을 많이 해방했습니다. 20세기 초에 중국에서 형제의 분열을 목격하고 하나를 위해서 교회 입장을 회복하였습니다. 오늘날 주님은 그의 회복 안에서 두 가지 일을 하십니다. 하나는 그리스도를 우리의 생명과 만유로 누리도록 회복하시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교회 입장 위에서 교회 생활의 실제를 회복하시는 것입니다. 십자가 달린 예배당만이 교회인가? 오늘날 기독교인들이 아주 중요하다고 보고 있는 것은 예배당입니다. 그리고 예배당에는 반드시 뾰족한 첨탑을 세워야 하는 것이 하나의 전통이 되었습니다. 예배당과 십자가의 첨탑은 개신교의 심볼 마크가 되었습니다. 일반 기독교인들은 예배당을 교회라고 생각합니다. 구약의 성전이 신약의 예배당이라고 생각합니다. 심지어 예배당을 뭐뭐 교회 성전이라고 간판을 붙이기도 합니다.
예배당이 없으면 교회가 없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어떤 건물 밖에 뭐뭐 교회라고 간판을 붙이지만 사실 그 건물은 뭐뭐 교회의 집회 장소일 뿐 교회가 아닙니다. 집회 장소에는 주소가 있지만 교회는 주소가 없습니다. 성경에서 교회는 집회 장소를 가리켜 말한 것이 아니라 믿는 이들을 가리켜 말한 것입니다. 오순절 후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성령을 시험하다가 죽었을 때 성경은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모두 크게 두려워하였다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에서 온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사람을 말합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한 무리에 살아있는 성도들입니다. 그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회당이 있었습니다. 만일 초대교회가 회당이 필요했다면 사도들은 도처에 다니면서 회당을 건축했을 것입니다. 사도들 자신은 다 유대인이었고 그들의 습관대로라면 회당을 건축하는 것이 당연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어떤 회당도 건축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경배하기 위하여 거룩히 분별된 어떤 장소가 있어야 하는 것은 유대교입니다. 그러나 신약의 성전은 건물이 아닙니다. 그리스도가 성전이고 성도들인 교회가 성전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 초대교회 집회 장소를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성경에는 교회를 다스리는 목사가 있는가? 한마디로 성경 안에 교회를 다스리는 목사가 없습니다. 목사라는 단어는 에베소 4장 11절에 근거하는데 그 단어의 헬라 원문인 포이멘은 목자로 번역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나는 선한 목자라고 하실 때 그 목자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에는 오늘날의 목사 제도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성경에는 복수의 장로들이 한 교회를 목양하는 책임을 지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교회의 일을 돌보는 장로들이 있을 뿐 다른 사람들을 다스리고 통제하는 성직자가 없습니다. 빌립보서 1장 1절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성도와 감독들과 집사들로 구성되어 있다고 말합니다. 2절은 성도들이 먼저 언급되어 있습니다. 집사의 일은 사무적인 방면에서 형제 자매를 돕는 것입니다. 한 사람의 두 방면을 말하는 것이 장로와 감독입니다. 장로는 인격을 말하고 감독은 기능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각 지방의 장로들을 세워 양떼들을 목양하게 하셨고 동시에 감독의 역할을 하게 하셨습니다. 성도들과 집사들과 감독들 외에 교회 안에 다른 직분을 가진 사람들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오직 이 세 부류의 사람밖에 없기 때문에 사람들이 다른 종류의 사람들을 교회 안에 첨가해서는 안 됩니다. 장로는 한 지방에 있는 형제들을 말합니다. 그들은 사도가 전한 복음을 듣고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구원받은 후 다른 사람보다 더욱 잘하고 주님을 사랑하고 사람들을 돌보기를 좋아해서 사도가 두 번째 방문했을 때 바로 이러한 사람들을 장로로 세웠습니다. 그들은 직장과 가정을 가지고 있으며 다만 믿는 형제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장로들은 지방에 이미 있는 형제들 가운데서 세워진 사람들입니다. 한 지방 교회 안에는 오직 성도들과 감독들과 집사들이 있을 뿐입니다. 사도들의 책임은 나가서 교회를 세우는 것이므로 그들은 교회를 초월합니다. 바울은 어떤 지방교회의 장로가 된 적이 없었습니다. 이 집 저 집의 모임을 회복해야 한다. 오순절날에 120명이 10일 동안 기도한 결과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제자들과 자매들을 위해 강한 성령의 역사가 임하였습니다. 마가의 다락방은 가정입니다. 그날 3천여 명이 침례를 받았습니다. 그 후에 그들은 이 집 저 집에서 모였고 어떤 때는 성전에서 모였습니다. 그들이 수가 많았기 때문에 평상시에는 이 집 저 집에서 모였고 함께 모일 필요가 있을 때는 넓은 광장이나 성전에서 모였습니다. 당시에는 오늘과 같은 뾰족한 첨탑에 십자가가 달린 예배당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날마다 어느 곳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파하기를 쉬지 않았습니다. 베드로가 옥에 갇혔을 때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예루살렘에 있는 전체 교회가 베드로를 위하여 기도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당시 예루살렘 교회의 인수가 많았지만 한 장소에 모인 것이 아니라 각 가정에서 모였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들을 교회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베드로가 감옥에서 나온 후 마가라 불리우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으로 간 것을 봅니다. 그곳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전체 성도들이 한 곳에 모인 것이 아닙니다. 그들에게는 물질적인 집회 장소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집회 장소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바울은 전도여행에서 안디옥으로 돌아왔을 때 어디에 가서 모였습니까? 안디옥에 있는 교회는 예배당이 없었기 때문에 비교적 집이 큰 형제 집에 모였을 것입니다. 사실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회중이 중요한 것입니다. 사도행전 20장 7절부터 12절은 바울이 드로아에서 7일간 머물고 있었고 그 주의 첫날에 함께 모였는데 그 장소가 3층 다락방이었습니다.
드로아의 집회는 비정기적이었습니다. 드로아의 3층 다락방은 오늘날같이 뾰족탑이 있는 예배당이 아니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다락방의 모임을 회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자녀들이 가정의 분위기가 있는 곳에 함께 모이기를 원하십니다. 성경은 여러 차례 교회가 가정집에 모였다고 말했습니다. 당시 사도시대의 집회 장소는 큰 건물이 아니었습니다. 오늘날 아름답고 휘황찬란한 모든 성당과 예배당은 사람들로 하여금 주님보다 건물을 주의하게 만듭니다. 교인들은 엄청난 돈을 쏟아부어 만든 건축물을 서로 자랑합니다. 영국과 미국의 경우 성도들이 줄고 운영하기 어려워서 대형 교회 건물들이 다 팔려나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언젠가 그런 시대가 올 것입니다. 사실 대형 교회 건물은 예수님의 관심 밖이었습니다. 어느 날 제자들이 예수님께 아름다운 예루살렘 성전을 자랑했을 때 주님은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아있지 않을 거라고 예언하셨습니다. 예언대로 AD 70년에 예루살렘 성전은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완전히 파괴되었습니다. 그러나 타락한 기독교는 여전히 사람보다 건물을 관심하고 있습니다. 사실 웅장한 건물은 세상의 허영과 육체의 자랑에 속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 집 저 집과 다락방의 모임을 회복해야 합니다. 교회를 가정에서 성당 건물로 옮긴 것은 사탄의 역사이다. 버가모 교회와 두아디라 교회 시대에 큰 성당이 건축되었습니다. 그때 사탄은 교회를 가정집에서 큰 건물로 옮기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교회는 순수한 생명의 번식이 줄어들고 교회 생활의 실제를 누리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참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건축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니골라당의 가르침이 들어왔고 발람의 가르침도 들어왔습니다. 우리는 사탄의 궤계를 알아야 합니다. 가정에서 모이던 교회를 빼내어 성당으로 옮긴 것은 사탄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경륜이 헬라어로 오이코노미아입니다. 오이코스와 노모스의 합성어입니다. 가정 경영, 가정 관리, 가정 행정이란 뜻입니다. 여기에 가정이 왜 들어갔습니까? 하나님의 경륜을 이루는 길이 가정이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처음 3세기 동안 그리스도인들이 로마의 핍박을 피할 수 있었던 것은 교회가 가정에서 모이고 동굴이나 카타콤에서 모였기 때문입니다. 이런 집회의 장소는 반대자가 찾을 수 없는 것입니다. 누가 고발하지 않는다면 반대자들이 그들을 찾을 수 없습니다. 오늘날 높고 큰 예배당은 너무나 찾기 쉽습니다.
AD 313년 콘스탄틴 황제가 기독교 자유를 선포한 뒤부터 가정 중심이 아니라 성당 중심, 예배당 중심으로 바뀌었습니다. 개신교도 천주교를 따라 큰 건물을 건축해 왔습니다. 누가 더 크게 짓나 경쟁하듯이 대형 예배당 건물을 짓고 있습니다. 큰 건물에 사람들이 많이 모이게 되니 자연적으로 은사 있는 성직자를 고용해서 설교하도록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니골라당이 생겨난 것입니다. 천주교의 교황제도는 발람의 가르침을 따른 것입니다. 교회의 머리가 교황으로 대체되었습니다. 그 결과 지체의 기능은 마비되었고 그리스도가 머리가 아니라 교황이 머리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교회를 예배당 건물에서 가정으로 다시 회복시켜야 합니다. 가정의 모임을 교회 기본적인 집회로 회복해야 합니다. 초대교회의 사역 집회는 부정기적으로 모이고 상호성의 집회는 정기적으로 모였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 반대로 모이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찌하든지 가정에서 교회가 모이는 것을 유지해야 합니다. 3년 가까이 계속되어 온 팬데믹 코로나 바이러스 전염병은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교회도 영향을 받아서 집회소 중심에서 가정 중심으로 바뀌었습니다. 어찌 보면 주님께서 교회를 예배당으로부터 가정으로 회복시키는 작업을 하셨다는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물론 대면 집회를 하는 것이 정상적이지만 대면 집회가 회복되어도 이 집 저 집에서 모이는 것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사실 현재의 집회 장소의 기능은 훈련과 교육과 섞임을 위해서 필요합니다. 때로는 사역적인 집회를 위해서 사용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집회 장소 중심에서 가정 중심으로, 집회 중심에서 생활 중심으로 전환은 꼭 필요합니다. 아멘.